전라북도가 지난 칠 일 코로나십구 생활방역 전환과 한국판 뉴딜 정책 추진에 발맞춰 도 차원의 경제 활력화, 일상성 회복을 위한 팔 대 종합대책을 발표했습니다. 송하진 도지사는 경제활력화 비상대책위원회 구성, 착한 소비로 서민경제 안정화, 방역 수준을 한 단계 높인 생활의 과학화 등을 통해 포스트 코로나 시대를 선도하겠다고 밝혔습니다. 한국탄소산업진흥원 설립 근거를 담은 탄소소재법 개정안의 국회 통과를 계기로 전라북도가 명실공히 대한민국 탄소산업 수도로 발돋움하고 있습니다. 송하진 도지사는 사 일 탄소산업 육성 종합계획을 중심으로 향후 오 년간 진행할 탄소산업 발전 전략과 과제 발표 등을 통해 전북을 세계적인 탄소산업 수도로 완성하겠다고 밝혔습니다.